이세돌 전원과 프리타님의 커버 사월 십오일. 야, 역시 프리타님 대단한걸? 뭐 오나? 뭐 큰 거 오나?
뭐가 오는 거지?
리얼로 뭐가 오나? 오나? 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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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오나? 프리타님 뭐가 오나? 하고 같이 뭐 노래 부르나? 리 올리는 게 진짜 댕킹 받는데 웃긴.
뭐지?
음, 뭐지?
진짜 모르겠는데? 음... 진짜 모르겠는데? 연기가 많이 늘어난 거가 아니라 연기가 아니에요. 리얼리티라고요. 연기 왜 이렇게 못...
나 자꾸 왜 아이돌 파밍 올 것 같냐?
님! 님 연기 왜 이렇게 못한다고 한 사람 당신 이따가 보자고요. 이따가 내가 연기인지 진짜인지. 이 연기 아니면은 이거 이름 다 기억해둘 거야. 닉네임 지금 눈 똑바로 주고 이거
비챤님 이세돌 탈퇴하신 거예요? 허!
뒤져. <laughs> 이씨. <laughs> 뒤진다. <laughs>
정말 충무로의 여신들.
아니라니까. 사람 믿지도 않고.
메소드 연기 미쳤다.
맨날 믿지도 않고.
크리스찬 베일도 울고 갈 듯.
나는 진짜 진실만을 얘기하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 음.
눈을 똑바로 뜨죠. 그럼 삐딱하게 뜨나요?
<laughs>
진짜 몰랐으면 두 옥타브 정도 높았을 텐데 흠흠.
너 지금 말 대꾸하는 거야. 난 누군지 알아? 나
찬맴 요즘 말이 조금 거칠어지셨어요.
이세돌의 막내 온탑 비찬이야.
따라 해봐요. 내가 미.
조심해. 하, 진짜 요즘 애들은 이래서 안 된다니까.
찬님 이거 기강 한번 잡아야겠습니다.
이 발이 교육 똑바로 시켜, 알겠어?
저부터 때려주시죠.
<laughs> 막내 오타쿠라냐!
의심하는 팬 vs 뒤진다는 아이돌 디디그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음.